됐다, 됐다. 아, 안 돼!
야, 안 들어갔어. 아, 일부러 피해줬는데. 기가 막혔는데.
아, 이거
미안해서 일부러 피해줬는데.
좋았는데, 좋았는데?
패스 마스터에게.
어, 아.
나이스.
어이, 인수 몸 덜 풀렸다. 슛! 오! 아.
야, 이거 반대로 해냈어. 어리석은 자식들.
어! 형, 나도 물 줘.
때려, 때려, 때려.
아, 주지 마, 그런 거. 우리 볼 아니야? 어, 빨리 줘. 따줄 거야? 근데 매너남인 척한. 주승조.
안돼. 안돼 뛰고.
어? 아, 그냥 때리지.
약간 패스병 들었는데 지금.
그러니까 얘 왜 이렇게 욕심이 없어.
약간 킬 패스 하고 싶어가지고 지금. <laughs> 와 소리 들으려고.
어.
<laughs>
아. 오, 오, 어, 야, 속았어.
오, 좋아, 좋아.
나도 속았어. 어, 씨.
나 좀 알려줘라 그런 거.
어, 이거 이따 나 해야겠다.
가운데 줘.
아, 좋다. 아, 좋아, 좋아.
어, 씨.
아, 좋다.
그러게 우리 너무 못 간다. 우리 가자 앞으로 좀.
아, 좋다. 끝났다, 끝났다.
아.
좋다, 좋다. 인주 가줘, 인주도 가줘, 인주도 가줘.
오, 슛이다. 아, 이거. 아.
아니, 아니, 인주이 가줘야 돼.
애들이 슛을 안 하는데? 아, 수민이 슛했구나. <laughs> 역시. 오! 아, 이거 원래 이거 쓰나미 잡는데 이런 거. 오늘은 축구 뭐해? 어?
어, 12시 반. 맨체스터 더비.
어? 나 홀란드 팬인데.
아, 오, 오.
오, 막았어? 어우, 씨. 아니, 쟤 운동신경 좋더라고.
아, 좋다. 좋다.
와.
오케이.
이야.
패스 좋았다, 패스 좋았다.
오. 인수.
인수 기세웠네.
<laughs>
아, 좋다. 오.
우와!
아, 까비, 까비. <laughs> 아드레날린 분비됐다.
저거 봐, 고원석 저런 거 말 안 한다고.
뒤에 조심.
어. 아. 오씨.
어, 뭐야?
오.
들어갔어? 어, 씨발. <laughs> 존나 무섭네.
원래 이렇게 때리는 거 아니에요?
어, 씨. 인주 쩐다.
안 되겠다. 아, 안 되겠네.
경훈아 보여줘 너도. 아, 이렇게 약해 너는. 아. 어휴. 뭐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
아, 죄송합니다.
오, 좋다. 아, 나이스 나이스.
오우씨.
받아야 돼, 받아야 돼.
준혁이 요즘 진짜 잘한다.
가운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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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성이 가운데.
이 살도 많이 빠진 것 같은데. 어, 좋다.
와, 좋다.
아.
아.
오. 죄송합니다.
<laughs> 경훈이 발이 느리셨어. 아.
그렇지.
이야.
때려, 안 때려도 돼.
오, 야, 나이스. 오, 씨. 경훈아 빨리. 슛. 아, 까비.
안돼, 안돼, 올라가야지, 인수.
됐다, 됐다. 아.
아. 어.
됐다. 아, 한 번 더. 아. <laughs> 와. 아, 이걸 못 넣어? 이러면서 씨, 나 모르네.
야, 데리고 가, 얘. 바꾸자, 우리.
왜 이렇게 못 넣어, 이씨.
저런 수비 필요 없었는데, 사실.
조져, 조져. 아씨.
와, 됐다, 됐다. 아, 까비.
아, 나이스. 연석 받아, 원석 받아. 멍 때리고 있어.
22번이네, 원석.
22번도 아까워.
그러게.
한
21번 존나 좋은 번호인데.
87번 정도 하면 될 것 같아. 아.
이야! 끝! 끝!